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만. 안녕하세요. 카페 사장 오빠 최준이에요. 당신은 혹시 어떤 커피 좋아해요? 아, 상관없겠다. 어떤 걸 좋아하든 우리 카페의 커피를 사랑할 수밖에 없으니까. 왠지 알아요? 이곳엔 특별한 이야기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저희 카페인데요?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일단 만나서 반가워.
와, 진짜 이쁘다. 이 카페 곳곳이 다 너무 이쁜 것 같은데 혹시 카페 운영하시는 분들은 좀 어떤 분들이세요?
마카모디는 경상도 사투리로 모두 모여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경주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재밌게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그 청년들이 모이게 됐고, 그러다가 여기 감포에서 좋은 주민분들을 만나서 이곳, 원래는 신천탕이라는 목욕탕이었거든요.
아, 여기가요?
네, 백 년 된 목욕탕입니다.
오.
사람을 살리는 목욕탕이었다. 여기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해남들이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저체온증이 오거나 이렇게 심장에 무리가 오면 여기로 급하게 싣고 와서 냉탕 온탕을 번갈아 가면서 마사지를 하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살렸다는, 한 삼십 년 동안 영업을 못 해가지고 전부 다 그냥 폐허가 된 상태였죠. 매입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죽이 되든지 밥이 되든지 청년들하고 한번 해보겠다. 이래서 전적으로 청년들을 믿었어요.
그 감포에서 마카모디 청년들이 이제 다채롭게 또 일을 하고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저희가 지역살이 프로그램을 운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새로운 친구들이 도시에서 내려와서 여기서 한 달 혹은 일주일 이렇게 지내면서 재밌는 프로젝트들을 하는데, 플로깅도 있고, 그리고 가자미 식탁 같은 지역에 나는 생산물들 가지고 하는 프로젝트도 있고, 혹은 여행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하고 다양한 실험들을 하고 있어요.
어. 아.
여기 보시면 저희가 지난 여름 동안에 그 감포의 소리들을 기록했어요. 그래서 그 소리들을 여기 큐알에 다 담아서 어, 공설 시장에 가면 나는 소리, 뭐 이발소에 가면 나는 소리, 업판장의 소리들을 기록하고 그걸 이렇게 찍어서 경험하실 수 있게. 감포 새벽 업판장의 풍경입니다.
와, 그 느낌이 나. 지금 듣고 있으면 큐알코드 딱 찍어서 들으면 기억나.
맞아요. 그러면 감포의 풍경들과 이게 쫙 소리로 펼쳐지는 풍경들을 보실 수 있어요. 정말 처음엔 무섭죠. 겁나기도 하고. 근데 너무 놀랍게도 주민분들께서 굉장히 환대를 해주셨어요. 근데 그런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하면 된다. 로컬도 하면 된다. 떠나가는 동네에서 돌아오는 동네로 만들어줬다. 뭐 그런 장점이 청년들한테 저희들이 받은 최고 큰 선물이죠.
와, 근데 저는 진짜 경주 생각하면은 수학여행을 좀 많이 떠올렸었거든요. 이렇게 아름다운 바다가 있는 건 저 처음 알게 된 것 같아요.
이 바다를 어떻게 하면 더 오래 볼 수 있을까, 오래 즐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사실은 저희가 플로깅 같은 활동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경주 감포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무한한 꿈을 펼칠 수 있는.
그 어디보다 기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경주에는 멋진 청년들이 마카모디 살아요.